안녕하세요. 쉽고 재미있게 우주 이야기를 읽어주는 우주 아줌마입니다. 태양계의 마을에 살고 있는 행성은 총 8개가 있어요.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입니다. 8개의 행성 중 수성, 금성, 지구, 화성은 지구와 같이 딱딱한 암석 행성이에요. 태양을 중심으로 태양의 중력, 태양의 힘에 끌려서 행성들만의 길로 태양을 빙글빙글 돌고 있는 행성들 중 태양에서부터 네번째 거리에 있는 행성, 화성을 알아볼까요? 화성은 지구에서 탐사한 태양계 행성 중 탐사가 가장 많이 이루어진 행성인데요. 가장 가까운 달보다도 더 많은 탐사선이 화성으로 갔죠. 왜 우리 지구인은 화성에 이렇게까지 관심이 많은 걸까요? 지구에서 바라볼 수 있는 천체 중 가장 밝은 것은 태양이고 그 다음은 달, 금성, 목성인데요. 화성은 목성 다음으로 밝아서 지구에서도 맨눈으로 쉽게 볼 수 있어요. 화성은 표면에 산화철이 많아서 붉은 빛을 띠는 건데요. 산화철이란 철이 산화 등의 과정을 거쳐 부식이 되면서 생기는 것을 말해요. 녹슨 철을 상상해보면 될 것 같아요. 화성은 지구에서 눈으로 보기에도 주황빛이라서 다른 천체들과 비교가 잘 된답니다. 화성은 제2의 지구, 두번째 지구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정말 화성은 두번째 지구가 될 수 있을까요? 우선 화성은 지구의 절반 정도 크기인데 지구와 비슷한 점이 무척 많아요. 지구는 자전축이 살짝 기울어져 있는데 그 때문에 태양을 돌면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생기죠. 화성도 자전축이 지구와 비슷하게 기울어져 있어서 화성에서도 계절이 나타나요. 계절이 있다고는 하지만 지구의 계절보다 화성의 계절은 2배 이상 길어요. 특히 화성의 봄은 7개월 정도나 되고 봄이지만 지구에서의 봄과 아주 다릅니다. 일단 꽃이 피지 않을 거고요. 무엇보다 봄이어도 무척 춥습니다. 혼자 스스로 도는 것을 자전이라고 하는데 화성의 자전주기는 약 24시간 37분이에요. 자전주기가 24시간인 지구와 매우 비슷하죠? 그렇기 때문에 지구인들이 화성으로 이주하게 되면 적응이 더 수월할 것이라고 생각해요. 태양을 한 바퀴 도는 주기를 말하는 공전주기는 약 687일이어서 공전주기가 365일인 지구보다는 2배가 조금 안 되게 길어요. 지구의 1년이 365일이지만 화성의 1년은 687일인 것이죠. 지구에서의 1년 생일보다 화성에서의 생일이 돌아오려면 조금 더 기다려야 되겠어요. 아무래도 태양으로부터 지구보다는 조금 멀리 떨어져 있으니 지구보다는 태양을 한 바퀴 돌고 오는 데에 더 오래 걸리는 걸까요? 케플러의 법칙에 따르면 태양에 가까울수록 태양을 도는 공전 속도가 빠르고 태양에서 멀어질수록 그 속도가 느려집니다. 실제로 우리 태양계 행성의 공전 속도는 태양 가장 가까이에 있는 수성이 가장 빠르고 태양에서 가장 멀리 있는 해왕성의 공전 속도가 가장 느리지요. 화성은 행성 내부에서 자석처럼 힘을 내는 자기장도 약해서 태양풍을 그대로 맞아버리게 되는데요. 태양풍이 화성의 대기를 다 날려버리기 때문에 지구의 푸른 하늘 같은 대기가 거의 없고 공기도 거의 없어요. 공기가 거의 없으니 생명체가 호흡, 즉 숨을 쉬기는 어렵겠죠. 공기가 거의 없기 때문에 평균 온도는 영하 80도 정도로 낮고요. 지구의 남극 정도를 생각해보면 될 것 같아요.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사보았나요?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사면 녹지 말라고 드라이 아이스를 같이 넣어줘요. 물을 넣으면 뽀글뽀글 연기가 올라오죠. 화성의 남극과 북극에는 아주 거대한 드라이 아이스 덩어리가 있다고 해요. 지금까지 알게 된 화성은 생명체가 살기에 딱히 좋은 환경은 아니지만 화성에는 과거에 물이 흘렀던 흔적이 있고 얼음이 발견되기도 해서 미생물이 살고 있거나 살았을지도 모른다고 기대되고 있어요. 이런 여러 환경들 덕분에 화성은 지구인들의 이주 가능성이 그나마 높은 행성으로 보고 있기도 합니다. 분명 화성은 생명이 살기에는 어렵다고 얘기했으면서도 왜 화성이 그나마 이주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 걸까요? 화성의 과거부터 다시 살펴봐야겠어요. 화성도 지구와 비슷하게 약 45억 년 전에 생겼는데요. 처음 화성의 표면에는 100% 물로 덮여있는 바다 행성의 모습이었어요. 지금은 모래사막 같은 화성인데 과거에는 바다로 가득한 화성이었다니 믿기지가 않죠? 화성이 태어나고서 2억 1천만 년 정도가 되었을 때 화성의 온도가 영하로 뚝 내려가면서 빙하시대가 시작되었어요. 아마 지구의 빙하기와 비슷한 모습이었을 거예요. 눈도 내리고 얼음이 얼어버리며 눈덩이 화성이 되었죠. 온도가 그나마 높은 곳에서는 엄청난 크기의 빙하가 흘러내려와서 녹아서 강이나 호수를 만들기도 했어요. 바로 이 시기에 화성의 지하에 얼음층이 만들어진 건데 얼어있는 물의 양이 매우 많고 지금까지도 잘 보존되어 있다고 해요. 현재 화성 표면의 얼음물은 지구 남극의 2배나 된다고 하니 무척 많은 양이죠. 화성도 지구처럼 대략 45억 년이라는 아주 긴 시간을 살아오면서 많은 일들을 겪고 지금의 화성의 모습을 갖게 되었습니다. 화성은 지구에서 가까운 행성 중 하나죠. 지구의 양옆에 금성과 화성이 있으니까요. 화성은 수성이나 금성처럼 극단적이고 살벌한 환경보다는 온화한 편이에요.
다만 모래폭풍이 좀 문제가 되는데요. 모래폭풍의 세기 자체가 강하진 않지만 규모가 엄청나서 3년에서 5년 주기로 행성 전체를 덮어버릴 정도의 거대한 모래폭풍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지구에서 화성으로 간 탐사선들도 모래폭풍에 탐사가 종료되는 경우도 많고, 탐사선에 모래가 잔뜩 쌓이지만 모래를 털어줄 사람이 없어서 서서히 탐사선이 능력을 잃어가기도 해요. 그래도 화성은 그나마 탐사선이 화성의 땅에 도착해서 탐사를 해볼 만한 행성이죠. 금성 같은 경우는 탐사선이 도착하자마자 못 버틸 정도로 불지옥 행성이었잖아요. 그렇기에 지구에서 화성으로 탐사선을 많이 보낼 수 있었던 거랍니다. 화성은 지구인들에게 있어서는 그나마 가볼 수라도 있는 행성인 거죠. 그래서 우주 개발을 계획하고 있는 사람들은 사람을 직접 태운 우주선을 화성으로 보낼 계획도 하고 있어요. 사실 사람이 화성에 직접 가려는 계획은 아주 오래전부터 있었지만 실행되지 못하고 있어요. 지구에서 로켓으로 달까지 3일이 걸리는데요. 로켓으로 지구에서 화성까지는 6개월에서 7개월 정도가 걸리기 때문이에요. 화성까지 가고 가서 활동을 하고 또 지구로 돌아오기까지 최소 500일 이상 걸린다고 해요. 먼 우주에서 사람이 500일 이상 있기는 아주 어려운 일이죠. 화성에 지구인들이 이주를 하고서 도시처럼 살아갈 곳을 지으려는 계획도 있다고 해요. 도시나 기지 같은 거죠. 아무래도 쉬운 일은 아니겠지만 상상만 해도 가슴이 두근거리는 일이죠. 테라포밍이라는 말을 들어보았나요? 화성을 테라포밍하자! 이런 말이 있는데요. 테라포밍이란 쉽게 말해서 다른 행성을 우리 지구처럼 바꾼다는 거예요. 화성에 생명체가 살기 어려운 이유들을 우리가 바꿔나가서 살기 좋은 행성으로 만든다는 것인데, 대충 생각해봐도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갈 거고 엄청난 과학기술이 필요하겠죠? 물건이나 건물을 조금 고치는 정도가 아니라 행성 하나의 공기부터 시작해서 땅이나 온도 같은 모든 걸 바꿔야 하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 여러모로 현재 기술로는 불가능하다고 밝혀졌답니다. 그래도 이건 무척 재미있는 상상이어서 화성을 소재로 한 영화나 소설 작품도 아주 많죠. 행성 전체를 테라포밍하는 것은 어려울 수 있지만 화성의 일부 지역에 기지를 짓고 동굴이나 지하 공간을 만드는 정착 계획은 여전히 있다고 합니다. 지구의 위성 달이 있는 것처럼 화성에도 위성이 있는데요. 포보스와 데이모스라는 이름을 갖고 있어요. 지구의 달처럼 화성의 위성이긴 하지만 돌덩이같이 아주 작기 때문에 지구의 달과는 조금 다른 모습입니다. 아주 오래전에 화성 근처에 있던 소행성이 다른 무언가와 부딪혀 부서지면서 포보스와 데이모스로 나눠서 화성 근처를 돌게 되었다는 연구도 있어요. 포보스는 화성에 가까이에 있는데 태양계 안에 어떤 위성들보다도 어머니 행성에 가까이 있습니다. 포보스는 아주 조금씩 화성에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어요. 그래서 언젠가 먼 미래에는 포보스가 화성에 충돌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죠. 데이모스라는 위성은 화성에서 제법 멀리 떨어져 있고 포보스와 다르게 서서히 화성으로부터 더 멀어지고 있답니다. 지구와 화성이 위성이 있는 것처럼 화성에는 지구처럼 높은 산도 있는데요. 지구의 가장 높은 산은 에베레스트 산이죠. 화성에는 지구의 에베레스트 산의 3배가 넘을 정도로 아주 큰 화산이 있어요. 그 이름은 올림푸스 산인데요. 화성의 올림푸스 산은 태양계에서 가장 높은 산이랍니다. 최근 화성에서 대량의 메탄가스가 발견되었어요. 메탄가스는 음식물 쓰레기나 동물의 분뇨, 식물의 부패 등의 이유로 생기기도 하고 화산활동이나 혜성 충돌 등의 이유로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화성에 생명체가 살고 있는지에 대해 무척 궁금한 부분이죠. 화성의 현재 화산활동은 미비한 수준이어서 메탄가스가 나올 수 있는 것은 미생물이나 박테리아가 아닐까 하는 추측을 하고 있어요. 물론 지금 현재는 화성에 흐르는 물이 없고 대기와 공기가 거의 없기에 숨쉬기 어려운 환경이라서 우리 인간처럼 고등 생명체가 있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하지만 지구의 어떤 행성에서도 아직까지 미생물조차도 어떤 생명체도 발견되지 못한 상황에서 화성의 이러한 환경과 조건들은 생명체를 기대해 볼 만한 놀랍고 설레는 일이죠. 아직 확실하게 밝혀진 건 없지만 여전히 화성은 우리 지구 사람들의 1순위 탐사 행성이니까 조만간 외계 생명체나 화성의 생명체 존재 여부에 대해서도 알게 될 것 같습니다. 화성에 우리가 갈 수 있다면 화성에서 바라보는 지구의 모습은 지구의 밤하늘에서 아주 조그맣게 반짝이는 것들을 보는 것과 비슷해요. 지금까지 태양계의 네 번째 행성, 화성을 알아보았어요. 어떤가요? 여러분은 화성으로 떠나 지구가 아닌 화성에서 살아보고 싶으신가요? 화성에서 바라보는 지구의 반짝이는 모습이 궁금하긴 합니다. 우주 아줌마는 다른 우주 이야기로 또 돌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또 만나요.